안녕하세요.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 광주역 인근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쌍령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4개 동에 28세대 단정서 되어 있고 또 집안 어디에서나 탁 트인 전망이 좋은 쌍령동의 복층빌라입니다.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23평, 실사용 45평을 사용하고요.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3개와 욕실 2개, 또 넓은 멀티룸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교통은 경기 광주역 자차 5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경춘대로 3번 국도가 가까이 있어서 교통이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. 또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 3분 거리로 경기 광주역과 성남, 모란, 잠실, 하남, 강동 가는 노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마트, 병원, 각종 편의시설 도보 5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집안 어디에서나 탁 트인 전망 좋은 쌍령동의 복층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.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또 우측으로 신발장 5칸 되어 있고 좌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. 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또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정면으로는 복층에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 있고 또 우측으로는 안방과 작은 방 공간이 있습니다. 또 좌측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LDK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집 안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좋습니다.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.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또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우측의 아트월 공간에는 그레이 칼라로 되어 있어서 어떤 가구를 다 갖다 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서양창입니다. 그래서 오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이기도 하고요. 지금 보시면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복층 세대인데 앞뒤로 다 산 전망이 있고 전체적으로 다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 광주시 쌍령동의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 창호는 KCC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주방 공간 쭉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주방은 상부장, 하부장 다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어서 좀 화사한 느낌이 있습니다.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요. 바로 위에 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하부 쪽에는 삼성거 식기세척기가 설치될 예정이고, 또 싱크볼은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는데요. 수도가 좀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고 아래쪽에 이렇게 수도 사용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우측에는 강파 오븐렌지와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. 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습니다. 또 우측에 다용도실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보일러는 귀뚜라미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모던하면서 화이트 칼라 인테리어라서 요즘에 많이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밑에 방이 3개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가까운 쪽 방부터 안내 드릴게요. 이 방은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이 방에도 창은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우측에 공용 욕실 부분이 있고요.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 욕조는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욕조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쪽 공간에 욕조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또 바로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 안방 공간이고요. 안방에도 삼성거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안방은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. 우측에 창이 있고 또 좌측에 픽스창이 되어 있는데 이 안방에서의 전망이 꽤 좋습니다. 이 뒤에는 다 이렇게 다 산 전망이 보이게 되어 있고요. 이 픽스창에도 이렇게 가을 풍경이 한눈에 보이는 느낌으로 전망이 좋습니다. 숲세권 전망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 안방은 붙박이장이나 수납 공간은 없습니다. 그래서 붙박이장은 따로 설치를 하셔야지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공간은 좀 넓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아마 문 설치해 줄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작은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. 안방 욕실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시간 되어 있고요. 세면대와 변기, 또 우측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. 복층이라 계단 때문에 안방 공간이 조금 기준층보다 조금 사이즈가 좀 줄어든 감은 있습니다. 또 우측으로 두 번째 장방입니다. 이 방에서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방에서도 이렇게 산 전망이 보이게 전망이 좋습니다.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앞뒤로 다 산 전망이 보여서 정말 숲세권 전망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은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약간은 좀 가파른 느낌은 살짝 있습니다. 참고해서 보시고요. 복층의 난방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멀티룸으로 넓게 쓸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, 바닥은 강마루 느낌나게 되어 있습니다.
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창문 열면 이제 맞바람 쳐서 환기는 좀 잘 될 것 같고요. 이 복층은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해주셔도 되고, 아니면 별도로 사무실을 사용하시는 분들 또 사용하시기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냥 멀티룸으로 공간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은 멀티룸처럼 넓게 쓸 수 있는 실내 공간이 있고, 테라스 공간은 이쪽 공간으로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데요. 테라스가 넓은 세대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테라스 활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뒤쪽에는 다 이렇게 산 전망이 좋습니다. 또 테라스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전기 콘센트와 조명, 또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동네가 다 한눈에 보이게 전망이 탁 트인 숲세권 전망 좋은 복층세대 안내해 드렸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세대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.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